운전면허 자진반납 어르신 교통카드 지원 안내입니다. 70세 이상 어르신 중 서울시에 주민등록이 돼 있고 운전면허를 보유 중이거나 2019년 3월 28일 이후 운전면허를 자진반납하신 분을 대상으로 지원하는데요. 최초 1회, 1인당 10만 원이 충전된 교통카드를 제공합니다. 신청을 원하는 분들은 동주민센터에 방문해 신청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교통행정과 860-3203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온라인 찾아가는 아버지 교실 진행기관을 모집합니다. 아버지 20명 이상 참여 가능한 구로구 소재 기업, 공공기관 등을 모집 중인데요. 부모의 4가지 유형과 아이와의 갈등 해소 등 7가지 주제 중 한 가지를 택해 실시간 쌍방향 교육을 진행합니다. 참여를 원하는 기관은 구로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로 전화 신청하시면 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건강가정 다문화가족지원센터 070-4066-0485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2020 구로 기적의 도서관 북스타트 부모교육 안내입니다. 이번 교육은 영유아 양육자 및 예비부모를 대상으로 마련됐는데요. 북스타트와 우리 아기의 발달 이야기 등에 관한 강의를 10월 8일부터 29일까지 매주 목요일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 진행합니다. 신청은 지혜의 등대 홈페이지에서 10월 6일까지 선착순으로 접수됩니다. 이 밖에 자세한 사항은 구로 기적의 도서관 2632-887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